에휴.
아이 도련님, 오늘도 저희 차시다가 혼나시다면서요. 그러니까 좀 나중에 차시지. 그
아이, 진짜. 너까지 잔소리냐?
아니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 소식 들으셨어요?
어? 소식? 무슨 소식?
오늘 소원 들어주는 별똥별 떨어진대요.
아, 그런 거 다 미신이야. 나 그런 거 안 믿어.
아유, 그냥 그렇다고요. 가볼게요.
에. 소원. 나도 마음 편하게 운동하고 싶다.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게야. 여기가 어디야! 네? 어이? 내 머리가 어디 갔지? 그래도 잘생기긴 했구만.
걔 누구 있느냐?
누, 누구세요?
<clears throat> 나는 새똥이라 하오.
새똥? 우리 학교에 그렇게 특이한 이름 가진 애가 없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나는 진주정씨 충렬공파 십일 대손 정이품 예조판서 아들인 정새똥이라 하오.
이쪽으로 앉으세요. 이쪽으로. 얘기는 들어봤는데 사실 믿기지는 않는데 어 그래도 어디 먹고 자고 하는 데가 있어야 되는데 지낼 곳은 있, 있으셔?
내 원래 돈이 많았네만 경황이 없어 채비를 못했소.
어 우리 학교는 기숙사도 있고 때마침 자리도 한 자리가 비어 있는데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학교 생활 한번 해보는 건 어떠셔?
좋소.
계속 반말만 하네. 음, 그러면 지금 이 복장으로는 눈에 너무 띄니까 때마침 내가 우리 학교 교복 여벌이 있으니까 자, 요걸로 한번 갈아 한번 입는 건 어떠세요?
고맙소.
아, 그리고 이름도 정새똥이라고 하는데 새똥 이름이 잘 어울릴 것 같지 않고 하니 아, 뭐라고 할까? 은우, 정은우. 이름을 정은우로 하면 어떠셔?
좋습니다, 은우.
그러면 이제 교복 갈아입고 기숙사 생활하고 이름은 정은우로 해서 학교 생활 한번 해보는 거. 오케이?
좋소.
음. 오, 교복 참 잘 어울리네. 훤칠해 보여, 더 훤칠하게. 어, 그리고 요 옷은 삿갓이랑은 내가 잘 보관할게.
고맙소.
음... 아, 얘들아, 빅뉴스.
뭔데요?
뭔데요?
오늘 이번 주부터 우리 반 급식 순서 마지막입니다.
예.
아, 진짜. 좋아 죽네, 씨. 야, 얘들아, 어, 열두 시 오십오 분부터 식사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대답 왜 그러냐.
네.
오늘 안 온 사람이 어, 얘들아! 진짜 빅 뉴스.
죄송해요.
에이.
진짜 진짜 빅 뉴스.
뭔데요?
정말로요?
어. 오늘 우리 반에 전학생이 오기로 했어요.
진짜요?
오.
여자예요?
와.
여자네, 딱 봐도 여자.
이뻐요?
확률상 여자일 수밖에 없어.
잘생겼어요?
여자 올 때 대기했어.
무조건. 아, 진짜.
어, 직접 확인하시고요. 들어오세요.
키도 여자네.
아,
아, 진짜.
아, 뭐야.
남동네가 왔어.
잘생겼는데?
아유.
자, 어, 새로운 친구 이름은요, 정은우라고 하고요. 어, 앞으로 일 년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지내게 될 거니까 어, 반갑게 맞아주시고 그리고 또 잘 해주세요. 적응할 수 있도록. 어, 은우는 자기소개 좀.
다들 반갑소. 나는 새또 아니 은우라고 하오.
뭐야 쟤? 새똥이야 뭐야?
말투 왜 저래? 컨셉이야 뭐야?
무슨 말투도.
어? 넌 글쎄?
너도 알아?
둘이 아는 사이야?
뭐라는 거야 병신 새끼가.
뭐야?
야, 처음 봤는데 이렇게 비아냥대고 그러냐.
아니 저 아니 족같게 굴잖아요.
어, 친구한테 잘해줘야지. 배우야.
네.
어. 어, 여러분 여기 친구 잘 적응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세요. 알겠죠?
네.
어, 저쪽에 어, 오늘은 앉으면 돼요.
자 얘들아, 이 유머러스, 유머러스하다 이런 말들은 우리 한국에서는 자주 쓰여. 하지만 외국으로 가면 이런 말 자주 안 써. 외국은 이런 말들을 어떻게 쓰는지 알아볼까? 자, he's funny.
He's funny.
He's funny. 좋아, 한 번 더. He's funny.
He's funny.
He's funny. 기본, 자, 기본 정의부터 한번 해보자. 일 더하기 일이 뭐야? 이야. 그리고 이 더하기 이, 사야. 삼 더하기 삼은 바로 육이겠지? 자, 한번 우리 두 자리로 한번 가볼까?
오.
어, 다 모였어?
네.
춤 연습해.
차례 시간요.
됐어.
아유.
야, 김도영 씨 개 잘한다.
야야, 쟤도 잘하던데? 김도영보다 더 잘하는 듯?
뭐야? 왜 때려 뭐야?
야, 도현아, 요즘 왜 이렇게 실수가 잦아? 어? 대회가 코앞인데. 야, 저기 봐봐. 지금 처음에 은우도 저 정도 하는데. 잠깐만. 야, 은우야, 일로 와볼래? 은우야, 너 어디서 농구 좀 했니?
아니.
잘하는데? 혹시 농구 동아리 들어올 생각 없어?
아, 쌤.
왜 잘하잖아. 이 정도면은 괜찮지.
혹시 농구 동아리가 무엇인지.
어, 동아리 몰라? 그냥 이제 선생님이랑 애들이랑 농구도 하고 대회도 나가고 준비해서 하는 거지.
아, 쌤 그래도 이런 허접은 아니죠.
왜? 인원 많고 좋지. 그리고 이 정도 처음이면 잘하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그냥 하는 얘기 아니니까 잘 생각해봐. 알겠지? 자, 얘들아, 시간 이제 수업 시간 다 됐다. 얼른 정리하고 들어가라. 너희도 들어가 얼른.
야, 쟤 아까 농구하는 거 봤어?
진짜 잘하던데?
야, 정은우.
불렀어?
야, 너 아까 보니까 농구 진짜 잘하더라.
내가 좀 잘하긴 했어.
야, 너 좀 웃긴다.
야, 뭐하냐?
어, 야, 이거 유성우 떨어진다는데?
아, 레알? 어디에?
여기 세종 같은데?
어, 나 그럼 무슨 소원을 빌어야 하냐? 키가 커지게 해달라고 해야 하나?
난 안 됨.
뭐 이 새끼야?
뭘 봐?
아이고 대다.
야, 일어나. 과자 끝났어. 일어나.
돌, 돌쇠야!
뭐야 저 새끼.
잠깐 담소 좀 나누자꾸나. 내 너희들에게 할 말이 있다.
나 니랑 할 말 없는데.
잠깐이면 되니.
한번 드러나 주자.
따라오너라.
그래서 할 말이 뭔데?
내 잘못한 것이 있느냐? 매번 나에게만 화를 내고 잘못된 정보를 일러주고 치고 가지 않느냐?
그냥 네가 가는 길에 있었던 거라고 생각 안 하냐?
혹시 내가 농구 동아리? 그거 들어와야 해서 그런 것이냐?
야, 너 말 잘했다. 너 솔직히 농구 잘하지도 않는데 그냥 안 들어간다고 해.
내 농구를 하는 것이 너희들과 무슨 상관인지.
야, 뭔 상관이냐고? 별 가짜는 게 갑자기 나타나서 너무 잘하는 척해서 그게 띠꺼워서 그런 거야.
그렇다고 벗을 괴롭...
아, 총알총알 존나 말 많네. 나 먼저 간다.
그래. 농구 일 대일 떠서 네가 이기면 네 족대로 하고 내가 이기면 그냥 조용히 있어.
그러시오.
야, 마셔라.
고맙소.
넌 어쩌다 농구 잘하게 됐냐?
그냥 어쩌다 보니.
이게 누구 놀리나?
아니, 진짜란 말이오. 사실 집안의 반대로 인해 운동을 잘 하지 못했어.
근데 지금은
근데 지금은 좀 잘하는 것 같소.
<laughs> 새끼.
근데 자넨 어떻게 농구를 잘하게 되었나?
응. 내가 잘하긴 요즘에 슛도 안 들어간다.
그래도 이 학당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더만.
보는 눈이 좀 있는데. 근데 너 요즘 왜 이렇게 못, 못하는 거 같냐? <laughs>
아무래도 별똥별이 날 이리로 오게 해준 듯한데 학교 생활이 꽤나 재밌단 말이지. 하지만 가족들은? 드디어 하고 싶던 운동도 하고 인정도 받았는데 하... 잘 모르겠군.
뭐 이런 노래 틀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요. 눈물이 앞을 가리는군.
아, 불러봐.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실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오늘도 고생 많았고요. 오늘 날 추우니까 집에 갈 때 조심히들 가세요.
네.
아, 그리고 빅뉴스가 하나 있어요.
아유, 그놈의 빅뉴스.
에이.
안 속아요.
그래, 속지 마라 이씨. 아, 오늘 마지막으로 은우가 학교를 떠나게 됐습니다.
에?
미리 얘기 못해서 죄송해요.
뭐, 뭐야 이게? 뭐야?
은우 앞으로 나와. 은우 마지막으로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하세요.
아, 그동안 다들 고마웠어. 소인이 없어도 다들 잘 지내시게.
야, 뭐야?
진짜.
야,
너
진짜
야, 은우야.
왜?
뭐야 이거?
어, 은우야 시간 다 됐네. 어, 은우 먼저 보낼게요. 가자.
야, 은우야.
어디
야, 너 어디 가는데?
은우야. 은우야.
가는데?
야, 잘 가.
이 한복도 오랜만이군.
아, 도현, 무슨 일인데 그리, 그리 바삐 뛰어오나.
너 어디 가는지라도 알려주고 가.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 하네.
안 가면 안 되냐?
나도 안 가고는 싶지만 어쩔 수 없지 않은가.
그래, 너도 사정이 있겠지. 이거라도 하고 가라. 나 없다고 울지 말고. 가서도 잘 살 수 있지?
당연하지.
그동안 미안했다.
짧은 시간이지만 그동안 즐거웠어.
그래, 나도. 잘 가고.
지만 평가원은 집단이기 때문에 여러 명으로 계속 갈릴 수가 있어. 그러면 이 평가원스럽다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집단이 내가 보기에 평가원인데 이 평가원스러움이란 단어.
일어나 보셔요. 왜 주무시고 계셔? 전날에 약줄 잡수셨나?
야, 곽태우! 이 새끼 여기서 뭐하냐?
어, 왜 그러셔요?
이 옷은 뭐야, 임마?
왜 이리 소란스러운 것이냐?
어?